2022년 10월 30일 주일 김성미목사와 함께하는 매일 보약 한 첩 역대상 26장 저주의 고라자손이지만 축복을 받는 이가 있다. 1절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멘. 성전 문지기들을 세운다. 고라는 레위 자손으로 모세의 사촌 형쯤 된다. 오만하고 명예심이 높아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하다가 반역에 가담하지 않는 그의 아들들을 제외한 온 가족을 하나님께서는 땅에 입을 열고 닫아버렸다. 하나님의 편에 선 자손들만 살 수 있었고 이들만 살아남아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오베데돔이다. 하나님께서는 오베데돔의 가정에 넘치는 복을 주셨다. 이유는 매우 간단하다. 언약궤를 블레셋에서 가져왔을 때 레위 사람들이 어깨에 매야 하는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오다가 멈춰서게 했고 그때 죽음당할 뻔했으나 그 언약궤를 순종함으로 자신의 집으로 들어왔다. 사실 다윗 왕까지도 겁을 내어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을 포기했었다. 하지만 오베데돔의 집에 언약궤가 임할 때 3개월 동안 그 가정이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고 5절 하반절 말씀에 나오고 그전에도 우리가 살펴보았다. 8절에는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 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아멘. 아버지는 저주를 받아서 온 가족을 몰살시키는데 큰 공을 세웠으나 자식들은 집안을 일으키는데 큰 공을 세웠다고 할 수 있다. 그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계신다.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을 때 엄청난 축복이 임한다. 오늘은 문지기와 창고지기를 세우는데도 24반야를 지킨다. 문지기들도 세세하게 담당 구역을 지정해주고 성전 창고 관리자의 명단도 세세하게 밝힌다. 그 밖에 또 레위인들이 빠진 부분을 다시 정하면서 꼼꼼하게 체크한다. 우리가 비록 저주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자식이 제대로 믿음 안에 우뚝 서 있다면 믿음의 명문가정을 세워갈 수 있다. 우리가 성경에도 부모의 유형들이 참 많이 나온다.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 축복의 아버지 야곱, 활동적인 어머니 드보라, 현숙한 어머니 룻이 있는가 하면 악한 유형도 사실은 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봐야 한다. 오늘은 주일인데 사실 잠을 거의 제대로 못 잤다. 잠을 좀 자려고 하면 하나님은 깨우시고 그러기를 몇 번 반복하고 나니 새벽에 동이 트고 있었다. 이런 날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는 날이다. 그러면 기도하면 되는데 아주 곤란한 것은 주일이란 사실이다. 뭔지는 모르지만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데 이유가 있기에 계속 방언으로 기도한다. 뭔가 좋지 않은 일이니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겠지 싶어서 기도했는데 아침에 알게 되었다. 할로윈 축제, 이들이 말하는 축제를 한다고 코로나 이후 마스크 없이 3년 만에 누가 모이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주최 측도 없는 것 같은데 다들 속속들이 모여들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서 사람으로 탑을 쌓듯 층층이 겹쳐 압사당하는 사고가 있었다고 한다. 뉴스에 보니 140여 명이 사망하고 계속 사망자 수는 늘어난다고 한다. 이들은 불과 10대, 20대들이다. 너무도 안타깝다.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을 인도하시지만 이럴 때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기도하게 하시면 좋겠다는 마음도 든다. 마음이 좋지 않다. 하지만 오늘은 주일이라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다. 예배 후에 성도님들과 팔공산에도 가기로 했기 때문에 일정이 만만치 않다. 다녀와서는 매달 한 번씩 방문하여 예배를 드리는 곳에도 가야 한다. 다음날 강의 준비도 마무리해야 한다. 주님, 오늘도 묵묵히 인도함대로만 나아갑니다. 고라 집안에 들이닥친 고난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축복받게 됨같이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묵묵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신서 행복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삶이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담대함, 오베데돔 같은 결단 있게 하셔서 살아가면서 큰 복을 받으며 나아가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영광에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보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하여 환하게 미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